이거는 꼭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고, 제가 한번 해봐야겠다고 생각했던 게 왁싱 코트예요. 바버나 뭐 CP 컴퍼니나 스톤 아일랜드나 뭐 맨 온 더 분이나 뭐 그런데 보면 너무 비싼 거예요. 60만 원 이하가 별로 없고 Made in England라는 거예요, 원단이. 저희가 만들어서 수출 막 했는데 좀 안타깝기도 하고 너무 비싸고, 그래서 메이커스하고 지금 이야기를 해서 기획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왁싱에 대해서 한번 왁싱 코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오늘 모셨습니다. 이게 왁싱 코트예요. 사실 이거는 정통 왁싱 코트라기보다는 저희 한국 기술로 개발된 왁싱이고요. 요것도 왁싱 코트입니다. 요것도. 근데 아닙니까?
이건 왁싱 아닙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는 폼 계열입니다.
폼도 왁싱 아닙니까?
틀립니다.
네, 그러면 폼과 왁싱이 뭐가 다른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코팅은 크게 나와서 기능성 코팅하고 패션 코팅이 두 가지가 있는데, 기능성 코팅은 아시다시피 일반적으로 우리가 등산이라든지 야외 생활이라든지 이런 쪽에 움직일 수 있을 때 어느 정도의 기능을 주는 거, 방수를 한다든지 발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투습을 한다든지 이런 기능은 어떤 옷에 기능을 부여해서 밖으로부터 외부로부터의 환경에 좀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물을 뱉어낸다든지 아니면 외부의 습기를 차단한다든지 보온을 유지한다든지 하는 기능을 유지하기 위한 코팅이 있고, 비기능성 패셔너블한 코팅들은 어느 정도의 한 원단도 하나의 패션이기, 옷을 만드는 패션이기 때문에 패션의 기능을 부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피그먼트라든지 이런 실리콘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표면에 어떤 looking을 줘서 그걸 갖다가 어떤 까내린다든지 청바지 데님처럼 빨고 나면은 칼라가 벗겨짐으로써 이 멋있게 이렇게 칼라가 used look이나 빈티지 룩을 준다든지 하는 그런 패션 기능을 부여하는 패션 코팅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왁스 코팅은 일종의 기능과 패션이 접목이 된 어느 정도의 멋있는 빈티지 효과도 내기도 하고 used look 효과도 내기도 하고 방수 효과도 내기도 하는 그런 복합 기능적인 형태의 코팅을 갖다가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왁스는 이제 세분화돼서 말하자면 굉장히 긴 시간을 요구하게 되는데, 단지 오늘 제가 왁스에 대해서 얘기하자면은 왁스는 크게 wet wax하고 드라이 왁스하고 그다음에 지금 많은 시중에 나와 있는 바버라는 왁스가 있습니다. 근데 바버도 또 두 가지로 나올 수 있는데, 바버도 이렇게 칼라 바버가 있고 그냥 일반 바버가 있습니다. 드라이 왁스나 wet wax는 순수하게 그냥 이 파라핀 왁스, 파라핀 계열의 코팅 액체를 갖다가 원단 표면에 입힘으로 해서 가지고 전체적으로 촉촉한 기운을 느껴주는데, wet는 우리가 뱃사람들이 얘기할 때 좀 더 튼튼하거나 물에 젖지 않게 얘기해서 그 동아줄 같은 데다가 구름무라 그러죠. 크림을 발라듯이 이렇게 원단 자체가 톡톡해지는 그런 형태인데,
아, 저 바버 코트 있어요.
그런 기능을 주는 건데, 실제로 그 wet wax를 입은 옷들을 보게 되면은,
이게 왜 이거예요? 이거?
예, 이게 일종, 이건 정통 바버입니다. 이거는 wet 계열의 정통 바버이고, 일반 왁스는 이렇게 표면에 미끌미끌한 감이 없이 그냥 푹 젖어 있는 기분. 그 다음에 드라이 왁스는 왁스를 발랐는데 거기다 일부 화학점을 첨가해가지고 그 전체적인 used look은 유지하는데 이 촉촉한 감촉이 없게만. 근데 거기에서 이제 advanced 돼가지고 나온 게 바버인데, 실제로 바버는 굉장히 역사가 오래돼 있어요.